여긴데요. 다시 한번 갑니까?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이야!
와, 김민우를 상대로 under layup 밥을 빼면서 완전히 막혔다고 생각했는데 얻어내는 선출의 백성현
어. 야, 아, 좋아요.
영리합니다. 네, 장난 아닙니다. 임채훈.
뛰었어요.
어, wide open, wide open. 수비가 왜 이렇죠?
아, 이태준.
수비가 뭐가 문제일까요? 지금 전혀 콜이 되지 않았어요.
야. 자, 도현, 이거 안 들어가면 답 없어요. 맞죠? 자, 악만바에 자, 돈 나갔어요.
첫 패스 잘 나왔어요. 어, 이걸 쏩니다. 어, 본인이 알았어요. 아, 안 물렸어요. 와, 이거 파울성이 있었지만 안 물렸어요.
예.
어쨌든. 아, 침착합니다. 블랙라벨. 박민수 던지겠죠?
오, 야,
아, 이게 박민수입니다, 여러분. 슛을 몇 분째 던지고 있지 않았는데.
또 박민수 지금은 아, 일단 집중하시죠.
아, 그렇죠. 박, 박.
오야! 박민수의 드라이빙에 의한 김민우의 putback 득점. 야, 좋네요.
김민우 선수 선출이 막으면 엄청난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오,
박민수 또 열렸고요. 라인 좋은데 그대로 삼 점. 박민수 선수 오늘 삼 점 몇 프로입니까? 이거 정확도가 너무 높네요.
거의 칠십 퍼센트 육박한 것 같아요.
엄청납니다, 박민수. 자, 팀 파울이 하나 남아있자 이걸 또 이용하는 박민수고요.
제가 알기로 칠 오예요.
자, 삼십 초. 박민수 붙입니다. 오, 리바운드.
야, 아, 그전 이거.
자, 신났어요. 블랙라벨은 이제 신났습니다.
그러니까.
Handoff를 하려고 했으면 안 됐고, 와, 또 열리네요.
자, 좋아요. 그리고 포인트 가드 고요.
자, 하도현.
자, 포인트 가드 선수가
박민수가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임채훈, 이주호, 박민수 또 열렸나요?
잘 속였고요.
와, 완벽한 패스 이주호.
이야, 이게 블랙라벨입니다. 거의 다.
아, 템포는 블랙라벨은 가지고 놀 수 있는 점수차까지 왔거든요. 네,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어?
예.
아무래도 지역 방어를 하면서, 아, 그러자 사십오 도 삼 점이 바로 열려요.
왜냐면 수비 강도를 세게 안 하잖아요, 지금 김유민.
네, 이거, 이거, 이거 예상했던 모습입니다.
그냥 김다 정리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김유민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박민수, 하도현은 이십 점 차에도 안 쉬고 이주호에게 오픈을 만들어주는데 박민수가 이주호에게만 어시스트 두 개째.
지금 백코트도 백코트 지금 블랙
자, 이렇게 되니 몽키즈는 무너집니다. 이십사 점 차. 아, 노룩패스 시도했는데 턴오버. 박민수 턴오버.
이미 게임.
이주호가 참습니다.
박민수 끌고 들어가다가 자기가 본인이 직접 마무리하는 레이업.
아. 원래는 사람 좀 찾아주려다가 너무 나를 안.